발달 지연은 여러 가지 이유로 어린이가 기대되는 발달 단계에 도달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. 발달 지연은 언어, 운동, 사회적 상호작용 등 다양한 영역에서 나타날 수 있으며 그 원인도 다양합니다. 따라서 발달 지연 자체를 치료하는 특정 약물은 없습니다. 그러나 특정한 의학적 상태나 증상을 관리하기 위해 약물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일. 발달 지연의 원인 및 약물 사용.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는 만약 발달 지연이 에이디에이치디와 관련이 있다면 메틸페니데이트나 암페타민 계열의 약물이 주의력과 행동 조절을 돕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경우 직접적인 치료 약물은 없지만 불안이나 공격적인 행동을 완화하기 위해 리스페리돈이나 아리피프라졸 같은 약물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. 간질 발달 지연이 간질로 인한 것이라면 항경련제의 발프로산, 라모트리진과 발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. 약물 외의 치료 방법. 약물 치료는 주로 증상 관리에 집중하며 발달 지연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비약물적 접근이 중요합니다. 작업치료 및 물리치료, 운동 발달을 지원하고 감각 처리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활동을 포함합니다. 언어치료, 언어 발달 지연을 겪는 아이들에게 말하기 및 의사소통 기술을 향상시키기 위한 치료가 제공됩니다. 특수교육 서비스, 개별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학습 및 사회적 기술을 개발합니다. 삼. 전문가와의 상담. 발달 지연이 의심되는 경우 소아과 의사나 발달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평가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를 통해 아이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약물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발달 지연 자체를 치료하는 약물은 없지만 관련된 증상이나 상태를 관리하기 위해 약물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약물 사용은 항상 전문가의 지도를 받아야 하며 비약물적 치료와 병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